Who's got the cutest pet on the internet? I have this one. So cute.
가을도 아닌데 벌써 코스모스가 피었어요. 운동이하고 아롱이는 개싸움은 아니지만 괜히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.
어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출근 안 하셨어요?
오늘 토요일이야.
어머나, 저는 백수라서 <laughs> 그 토요일인지 몰랐네. 화가 많은 금동이는 <laughs> 오늘 기분이 좋네요. <laughs> 코스모스가 <laughs> 가을도 아닌데 미쳐가지고 피어 있습니다.
네. 아, 요즘은 코스모스가 여름에 피어도 별로 유명하지가 않아요.
이게 품종이 개발돼서 그런 것 같아요.
아,
옛날 코스모스랑 좀 많이 다르게 생겼어요.
네. 아, 그 약간 흙을 다진 것 같아요.
네네. 그리고 가만히 들여다보면 색깔도 달라요.
음,
그리고 완전 쬐매한 애도 있어요.
음, 그러니까요.
직경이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?
아,
운동아, 아줌마 왔어.
아롱이한테 관심 있어.
아, 그런 것 같은데요?
아, 오늘은 또 간만이네.
운동 안녕? 언니한테 더 관심이 많은 운동이는 요즘 사춘기랍니다. <laughs>
저거?
한, 한판 떠라, 너네 둘이.
아롱아?
아롱이한테 운동이는 내가 생각하기에 그냥 꼼짝 못할 것 같은데. <laughs> 그쵸? <laughs> 아, 여기 코스모스가 있어서 <laughs> 제가 영상을 찍고 있어요.
아, 네.
예, 너무 예뻐서.
네, 그래도 잡초가 덜 보여서 좋아.
아이고, 여러분, 가을은 안 왔지만 코스모스는 왔습니다.
안녕, 아롱. 이렇게 서로 좀 거리두고 가야지.
맞아. 거리두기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사람이나 개나
우리 아롱이에 대해서 또 새끼도 바로 가는 거 봐. 새끼 빼면 바로.
약간 운동이가 약간 사춘기인 것 같아요. 저한테도 가끔 으르렁거려요.
아니, 두 살, 세 살 됐.
무서워서 만지질 못하겠어. 가끔 눈빛이 싸해질 때가 있어. <laughs>
아롱이 어디가?
아유, 코스모스 예쁘다. 아롱아, 이제 이리 와.
벌써 말을 잘
아롱? 아, 착해. 이리 와. 엄마 말 안 들으면 줄 안, 안 풀어줄 거야. 일로 와서 오줌 싸. 빨리 여기서 오줌 해결하고 가자. 왔어? 아니, 아니, 가지 말고. 여기서 쉬. 사람 많아서 싫어요.
음, 엄청 가리죠?
어, 그런가 보다.
응.
제 맘대로 지금 해석하는 거예요.
아, 똥 싸는 자리에 오줌 싸는 자리에 엄청 가릴 텐데.
<laughs> 그래요?
진돗개, 아, 진돗개 그러지 않아요?
아, 진짜 그것까진 몰랐어요.
아, 마당이 있어서 그런가 봐. 마당.
아니, 지금, 지금 아롱이 표정을 저는 잘 모르겠어요.
어.
아롱아, 일로 와봐.
아, 좀 여기 더, 더 가고 싶은가 봐요.
아이, 착해. 일로 와. 잠깐만 일로 와봐. 알았어, 지금 일로 와봐. 아니야?
지금 저쪽으로 더 산책하고 싶다 그러는 것 같아요.
아, 그럼 글로 가자. 알았어요.
저쪽만 바라보고 있어.
아, 알, 알겠어요. 아, 그 진돗개들은 자기 그 의사 표현이 굉장히 분명한 것 같아요.
응.
어, 야, 그러니까 사람 주인 말도 가끔 쌩깔 때가 있다니까요.
아롱이 딱 멀어지네. 새침해가지고.
어메, 진짜 힘들어. 진돗개 키우기 힘들어. <laughs> 운동이는 오매불망 <laughs> 아롱이 언니가 다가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왔다. 아이고, 또 오니까 또 난리야.
아이고, 얘가 먼저 시작해, 항상 운동이.
그런 것 같아요.
항상 예의주시해요.
하품하는 건 왜 그런 거예요?
어, 좀 불편한 표정 아니야?
긴장을 풀겠다는 그런 뜻이죠?
어, 너만 너무 공격하고.
진돗개, 아니, 아롱이가 하품을 방금 했어요.
아, 그거는 약간 좀 이 자리가 불편한가 봐요.
아, 알겠어요.
좀, 아니, 약간, 어, 약간 얘네들이 으르렁대고 이래가지고.
아롱아, 가자, 그러면.
아롱이 안
갈까? 가자. 안녕, 운동, 금동. <laughs>
Who's got the cutest pet on the internet? I have this one. So cute.